속보입니다. 정부는 국민의 행복도를 높이기 위해 1년 내내 금요일 제도를 전격 시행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야리, 이제 매일 불금이다.
오이비에르, 오늘 퇴근하고 소주 한잔 해야지.
여보, 어제도 불금이라 마셨잖아요.
어제도 불금, 오늘도 불금이지. 내일도 불금이잖아. 금요일엔 술이야.
오항, 오늘 또 금요일입니다.
주말만 도통 기다렸는데 주말이 도통 안 옵니다.
체육 선생님하고 영어 선생님이 토요일에 결혼식이 있다고 해서 뷔페 좀 먹을까 했는데
토요일이 안 오니 결혼을 도통 못 하잖아요.
다 오늘 안 되네요, 오항.
여보, 일어나요. 출근해야지.
또 금요일이야. 그럼 출근해야지.
아빠는 그제도 회식, 어제도 회식, 오늘도 회식이야.
매일 불금이라 술을 안 마실 수가 없잖아. 물과 해장국이 간절하다.
오늘도 해장국, 내일도 해장국.
근데 왜 나까지 맨날 해장국을 먹어야 돼? 불금이 계속되면서 전국적으로 숙취 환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약국에서는 숙취 해소제는 품절, 음식점에서도 해장국 품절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메뉴는 불금 특식이다.
야니.
불금 특식은 뭔가요?
어제랑 똑같이 해장국이지.
아니 도대체 맨날 먹는 게 왜 해장국이야?
선생님, 저희 술 안 마셨는데요.
불금 뒤엔 무조건 해장이지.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불금이라 기분만 좋은 거지 몸은 죽어요?
주말에 캠핑 가려고 텐트 해왔는데 주말이 안 와서 텐트가 썩었어요.